여러분 안녕. 신년 파티로 친구들이랑 내일 호캉스를 가는데 전날인 오늘 대전에 사는 친구들 2명이 저희 집에서 자고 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도착을 했다고 해서 카메라 켰어요. 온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맞아.
안녕.
그 어플에서 걔가 계속 내 위치 확인하더라.
귀엽잖아. 훨씬 진짜 잘 어울려. 영상 찍고 있지.
한 2시간? 30분? 30분에.
뭐가 바뀌지 않았니, 집이?
지금 바뀌었어. 일단 얘랑 얘랑 원래 이거 그 이불 같 그거.
일단 이거. 맞아. 이거. 우리 시인이랑 나랑 결정했어.
뭘?
아, 서울 못 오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왜? 너 이건 뭐였지? 명장 베리믹스.
먹었나? 애교살이 안 생겨.
아침이라 안 걷기가 힘들긴 해.
근데 나중에 수정 화장 안 하게.
속눈썹 좀 이상하지만 안 한 것보단 낫다. 너 우리 색깔 완전 다 달라. 파란색, 갈색.
아 진짜 제각각 좀 난리 났네.
진짜 얘 근데 완전 다 튀는데 어떡하냐?
때마다 신기해.
배고파요.
아, 먹자, 먹자, 먹자. 떡볶이 차려봅시다.
근데 떡볶이 먹을 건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어때? 다 익었어?
응, 내가 먹는 거 익었어.
맛있어.
뜨겁지? <laughs> 기다린다고 했던 거였어, 저.
근데 떡볶이는 며칠 지나서 먹어도 맛있다.
응.
맞아.
우리랑 같이 먹어서 맛있는 거야.
맞아.
정말. 이건 아니고 약간 좀 기본 그건가?
저 사실 안에 옷이 바뀌었는데 제 옷은 열로 갔습니다. 이앗. <laughs> 저는 흰색 옷. 이제 출발합니다.
Let's go! 내가 화면으로 판단해.
앞머리?
잠깐만. 아니, 그렇게 하면 어떡해!
도착.
근데 저 앞에 사람 썸네일 그거.
그럴래? 그래, 그래. 좋아.
그래서 냄새랑 똑같은 냄새 나는데?
도착했어요.
저는 이제 예솔이랑 저랑만 수영을 해가지고 둘이서 이제 수영하러 가요.
갑니다. Let's go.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 여기는 수영모를 사야 돼가지고 이렇게 수영모를 사야 됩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네, 하나의 선베드도 해줘가지고 제가 잘 고른 것 같아요, 호텔을. 네, 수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자! 뭐를 썼습니다, 수영복. 어때요?
그리고 생각보다 나도 지금 발등에 불이 있는 거야.
어떡해, 내 자신. 아, 맞을 뻔했다.
근데 우리 얼굴.
이거 찍는 거 찍을래?
친구는 저기 있어요.
응. 따라라라.
짠.
아, 이거 공통 노래 아니냐며.
<laughs> 맞아. 괜찮네.
그러니까 좋은데?
깔끔하다. 가운 있어. 나 그거 안 갖고 왔어.
잠옷?
잠옷.
아이고야.
이어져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 너무 그냥 실내에서만 놀 수 있어서 좋은데? 진짜 외투 안 입고 왔어도 됐겠다. 나는 배를 채우고 싶어, 그냥.
에?
근데 디저트 말고.
근데 뭔가 맛있는 냄새는 나는데.
그치?
어디가 식당이야, 그럼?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카레 먹으러 왔습니다.
게 계란. 아니면 포치니 뽀모도로 파스타. 포모도로 파스타. 공짜가 별로 아니고?
나 지금 한 10개 정도?
그거까지 하기 좀 힘들더라.
맞아, 힘들걸?
나는 3시 퇴근하잖아. 그래서 그냥 오후에 하는 거.
아, 그렇겠다.
걸칠 수 있는 사람.
그래?
이거 걷어놔야겠다.
어. 네 거에도 네가 묻을 것 같아.
맛있어.
난 완. 겨드랑이 왜 묻은 거야?
얘 위아래 다 내 옷이야.
응, 맞아.
진짜?
응.
왜?
내가 그냥 줬어, 둘 다.
안 가져왔어? 옷을?
아니, 갖고 왔는데 예영이 마음에 안 들었거든.
아,
그리고 예영이가 일단 이 옷이 자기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서 내가 그냥 줄까? 한 건데 마땅한 하의가 없어서 그냥 바지 줬어.
응. 맞아, 하이.
나 진짜? 나 수영할 동안 시은이랑 완전 얘기 많이 했어.
아, 진짜?
그 사진만 연애 프로그램에서 둘둘 데이트하고
응.
네.
만나잖아. 뭔가 그 데이트에 대해서 썰 푸는 느낌 들었어, 방금.
먹어봐. 다른 거야?
온갖 거에 따라따라.
요즘 유행하는 항공샷.
근데 이거 무늬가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난 이거 하고 싶은데 괜찮아?
어, 나도.
지게가 왜 더 낫냐? 이거 왜 이렇게 주황색? 그치? 그치? 나름 여기 안에서 놀기 괜찮아.
그러니까 놀 데가 내가 많다고 해서 여기를 고른 거였어.
야, 선택 미쳤다.
예. 나 이상한 건데 이렇게. <laughs> 흰색 그 자체야.
한번 볼래.
하나, 둘, 셋. 우리 한 번 더 연습해보자, 얘들아.
나한테 하는 <laughs> 나한테 하는 줄 혼자.
이 위치야.
어.
세
잠시만, 잠시만.
이게 뭐야? 먹는
아, 뭔가 이상한 거 같은데?
먹는 거까지?
그냥 각자 얼굴을 보자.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시은이 잘 찍었네.
하나, 둘, 셋. 짠. 하지 마.
미안해, 나 좀 웃겨.
한다?
이거 잠깐, 이렇게. 아니, 오른쪽 발 빨리. 오른쪽 발?
내가 발짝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앞으로 와.
네.
시작.
괜찮다, 괜찮다.
아니다.
좋다, 좋다. 개웃겨. 얘 위로 올려봐.
아, 진짜. 약간 약간 현타 와.
이게 제일 어려워. 애초에 공부할 때 올릴 때보다 어려운 거 아니야?
저희는 이제 술을 사와가지고 술을 먹을 예정입니다. 근데 술도 약간 도수 낮은 술 먹을 거고, 저는 이게 잠옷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가운을 입었어요.
저거.
치킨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뭔지 알지? 다 몰라? 이거 뭔지 몰라? 여보세요? 자기야 지금.
아, 왜 그래?
자기야 지금 무슨 시간이지? 아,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구나. 어? 근데 이 노래 진짜 좋아. 그 뮤비 감성 진짜 예뻐 이거.
아, 진짜?
응. 아, 진짜?
응. 난 이거 내 태어날 때부터 있는 없어지는 짝. 난 팝송을 잘 안 듣는다. 근데 노래 너무 좋다. 아,
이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다른 거 있나? 충청도 말고 우리 충청도 아, 그거 너무 유행 지났어.
빵빵아. 띠암. 너가 만약에 뭐 하는겨 하면 우리가 술 먹는겨. 이. 우리가 만들자 그냥. 뭐 하는겨? 술 먹는겨. 이. 자.
뭐 하는겨?
응, 술 먹는겨. 이. 내가 봤을 때 이거 유행한다.
빨리요.
시작.
뭐 하는겨?
술 먹는겨.
이.
오줌 왜 안 하냐?
너 왜 아무것도 안 하냐? 뭐 하는겨? 나 목소리 좀 쪽팔림이 담겨있지 않니, 얘들아?
귀엽다.
쪽팔려!
분명 맛있다.
이.
이.
야, 소녀시대, 소녀시대.
오전 view. 와, 날씨 너무 좋은데? 이제 곧 퇴실을 하고 점심 먹고 애들이랑 헤어질 것 같아요. 아, 내가 보기엔 호캉스는 기본 2박 3일을 잡아야 돼.
맞아.
네.
지금 나 지금 또 이 워터파크 때처럼 순식간으로 지나간 느낌.
아, 진짜 근데 그건 맞아.
맞아, 순삭이야.
진짜.
왜 노는 시간은 항상 너무 빨리 가는 걸까?
진짜.
알차게 놀긴 했어. 말이 끊긴 적이 없어. 우리 애초에 연박이면은 한 2시에 일어나도 돼.
아, 그러네.
맞아. 또 여유롭게 이렇게.
이거 올려?
아니.
나는 소연이는 어디 가지?
갈 때 그렇게 아무리 친한 친구더라도 다 퍼줄 수 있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진짜 대단한 것 같아.
하면 되지 뭐. 재밌었다. 또 꿈만 같은 이 느낌이 난 너무 싫어.
내일 출근이라니.
아쉽지. 아쉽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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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같던 시간이었다.
행복해.
행복해야 돼. 아이고. 둘은 서울에서, 이둘은 대전에서.
연락해.
바이바이.